효도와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부터 우리 그 백성들이 갖춰야 할 아마 덕목이 아닌가 싶고요. 오늘날에도 효도에 대한 마음은 정도의 차이뿐이지 옛날과 다를 게 없지 않는가. 그러나 지금 우리가 현실에서 살아갈 때 삶이 녹록지 않고 또 자기 자식들 신경 쓰다 보면 부모는 뒷전에 밀리기 쉽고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기도 합니다. 자식들은 부모가 항상 건강할 것 같고 언제나 나를 돌봐줄 것 같기도 하고 언제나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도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부모는 내 곁을 떠나게 되고 예전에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느낌도 갖게 합니다. 나이가 먹어가면서 부모에 대한 그 애틋한 마음도 갖게 되고 자식을 낳아 기르면서 부모의 심정을 조금은 이해하기도 합니다. 부모가 돌아가신 후에는 그리워하고 잘 해드리지 못함에 대한 회한도 하게 되고, 나이가 많아서 기억이 가물가물하고 눈에 눈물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늙은 사람도 부모의 이야기가 나오면 눈가가 붉어지는 그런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부모에 대한 기억은 좋은 기억도 있고 또 나쁜 기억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른 뒤에 부모가 이 세상에 안 계실 때 그리움으로 남는 경우도 있지요. 중국의 삼국시대 때 효를 실천하고 나라에 충성을 다한 그 이밀이라는 사람을 잠깐 소개할까 합니다. 이밀은 촉한에서 벼슬을 하다가 촉한이 망한 후에 진나라에서 벼슬을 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태어나서 육 개월 만에 부친이 죽고 네 살 때는 어머니가 개가를 해서 할머니에 의해서 길러집니다. 몸이 약한 이밀을 할머니는 지극정성으로 키워서 촉한에서 벼슬살이를 할 정도로 훌륭한 인재로 길러냅니다. 이 할머니가 나이가 들어서 거동을 못하고 병석에 누워있는데 그 당시 아흔여섯 살의 할머니를 두고 벼슬에 나갈 수가 없어서 할머니를 봉양하고 또 임종을 지켜드리기 위해 벼슬을 사양하고 있는 그 이밀에게 이 내용을 알지 못하는 진나라 조정에서 황제의 이름으로 벼슬자리에 빨리 나오라고 독촉을 하게 됩니다. 효심이 지극한 이밀은 임종을 앞에 둔 할머니를 그대로 두고 벼슬자리에 나갈 수가 없어서 당시 자기의 처지를 상세하게 기록한 상소문을 황제한테 올리는데 이것이 유명한 진정표라고 합니다.
이밀의 진정표를 읽고 눈물을 흘리지 않으면 진정한 효자가 아니다 라고 말할 정도로 진정표는 잘 알려져 있고, 그 구구절절한 이 상소는 역사상 명문으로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진정표에 나오는 고사성어 몇 개를 소개하겠습니다. 첫째는 결초보은입니다. 신생당 운수 사당 결초. 이 문장은 신은 살아서는 목숨을 바칠 것이요 죽어서는 마땅히 결초보은할 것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결초보은이라고 하는 고사성어는 춘추 전국시대 때 그 진나라의 위무자라는 사람이 아들 위과에게 유언하기를 내가 죽으면 자기의 첩을 개가시키라고 했다가 후에 마음이 변해서 순사케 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산 사람을 같이 순장하는 그런 그 풍습이 있었는데 그 아들 위과는 인정에 끌려가지고 그의 서모를 순사시키지 않고 개가토록 했다고 합니다. 후에 위과가 진나라 용사 두희하고 전쟁을 하게 되는데 서모 아버지의 죽은 망령이 나타나서 풀을 메어 놓아가지고 두희는 그 걸려, 풀에 걸려 넘어져서 위과의 포로가 되었고 위과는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 고사에서 유래되어 어, 결초보은이라는 말이 나왔고 어, 풀을 매어 보은한다. 이제 이런 얘기죠. 또 하나의 문장에는 조오사정 원걸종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까마귀가 어미새에게 보답하려는 사사로운 마음으로 돌아가실 때까지 봉양하기를 청한다. 이런 상소의 문장입니다. 이것은 고사성어의 그 반포지효, 어, 까마귀 새끼가 다 자란 후에는 어미에게 먹이를 물어다 준다. 여기에서 어, 유래된 그 조오사정이라는 그런 어, 표현을 쓴 것입니다. 오늘날 효라는 개념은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부모에게 받은 것을 부모에게 갚는 것이 아니고 자식에게 돌려주는 것이 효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자식은 자기가 처한 자리에서 열심히 잘 사는 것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어떤 부모도 부모는 어, 자기가 죽을 때까지 자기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밀이 쓴 그 진정표의 내용이나 고사성어, 결초보은, 반포지효는 오늘날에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모에 대해서 한 번쯤은 되돌아보고 깊이 느끼게 하는 그런 내용이 아닌가 싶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